바람이 너무 심하게 부는 관계로 제가 항상 다니던 포인트는 가지 못하고 지금 다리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 두 명 낚시하는 사람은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오스카르, 네, 옆에 있는 사람이 오스카르의 친척입니다. 왼쪽에 있는 사람이요. 오스카르가 저보다 한 1시간 먼저 와가지고 지금 두 마리를 잡았다고 하는데, 사이즈는 아주 소형 작은 겁니다. 저 친구도 광어 낚시 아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죠. 네. 지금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지금 글쎄요, 다리로 이동해 볼까 생각 중이기도 한데, 문제는 여기가 낮은 데다 보니까 수심이 좀 낮은 데입니다. 일단 광어가 작고 수심이 낮다 보니까, 그리고 물속에 있는 그 수초 덩어리가 이렇게 많아요. 여기 보는 것처럼 이렇게 여기에 지금 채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못하도록 지금 이렇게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끼줄로 이렇게 덮어주고요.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악조건인 상황이죠. 지난번에도 여기서 이런 바람이 불 때 여기서 시도했다가 안 나와가지고 다시 원래 했던 자리로 가서 대물을 낚은 적이 있습니다. 일단 해보고요. 해보고 입질이 없다 싶으면 장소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섬 쪽도 괜찮은데 거기 물살이 굉장히 빨라요 지금. 그래서 한번 여기서 해보다가 안 되면 저 다리 밑으로 저쪽 건너편으로 가고, 저기서 안 나온다 싶으면은 원래 제가 낚시했던 그 장소로 갈까 합니다. 지금 여기 낚시꾼이 4명이 있어요. 4명 있는데 다리 쪽에 바짝 붙은 오스카르마 두 마리 잡았고, 나머지 세 사람은 지금 현재 꽝입니다. 꽝. 네. <laughs> 다리 밑으로 이동을 할까 하다가 아우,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원래 하던 자리로 그냥 왔습니다. 지금 바람이 지금 제 옆에서 오른쪽으로 굉장히 세게 붑니다. 다 앞으로는 못 던지겠지만 그 옆으로 던질 수가 있으니까, 여기가 다른 데보다 수심이 나오는 장소예요. 그래서 수심이 나오는 곳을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왔습니다. 지금 뭐, 네, 아하. 저기 지금 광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지금 막 끌고 나오네요. 네, 어우, 떨어졌네. 저런. 네, 광어를, 입질을 하면, 예, 그러니까 뱃속에 삼킬 수 있을 때까지 시간을 줘야 되는데, 예, 초심자들은 잘 그걸 몰라요. 그냥 막 움직여보니까 <laughs> 저렇게 빠집니다. 네. 광어가 또 워낙 힘이 좋기 때문에, 네, 생기지 않는 한 끌어내기가 힘들어요. 배에 사면 또 되긴 합니다만, 밑에 살 때는 반드시 삼켜야만 됩니다. 삼키지 않으면 네. 큰 거, 뭐 5kg 이상 되면, 네, 어우, 대단합니다. 살을 걸렸다가는 그냥 튀면 떨어져요. 가 그런 케이스입니다. 네. <laughs> 바람아 멈추어다오 라는 노래도 있는데, 이 낚시는 뭐 잘 된 것 같습니다. 바람이 불면은 여기 선글라스에 네. 아휴, 힘들게 한수했습니다. 정말 힘드네. 어휴.
한수 더 있습니다. 이건 뭐 사이즈가 괜찮네. 이야, 사이즈가 좋아요. 네, 지금 고기가 안 나오고 바람이 불고 날씨가 추우니까 이제 낚시하던 사람들이, 네, 저 혼자 있어요 지금. 여기 있던 사람도 지금 바로 갔고 <laughs> 그러는 가운데 이렇게 광어가 나오더니 아주 기쁘기만 합니다 지금. 야, 신나네. 어이구, 알았어, 알았어. 13년. 네, 이제 장정을 마쳐갈 시간이. 네, 오늘 뭐 바람 네, 지금 뭐 바람이 있어서 네, 네, 도가니는 있지만 할 만한 도가니는 아닙니다. 마침 그 물, 방에 그 물이 지금 빠지지 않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화면상으로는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물이 빠지는 것 같지만 바람으로 바람 때문에 지금 나가는 것처럼 이제 보이는 것 뿐입니다. 왜냐면은 저기 지금 제가 지금 저기 꽂아놓은 말도, 저기 받침대, 낚싯대 받침대가, 네, 지금 그 밑에 물이 있었는데 또 올라왔어요. 네, 그러니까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네. 네, 이 선글라스를 네, 때문에, 네, 하고, 또 내년 2024년 이 기대가 됩니다. 실력이, 네, 예. 모두 다 익숙하게 네. 출발하기 전에 조기 때를 조기를 한다고 했습니다. 출발은 그냥 뭐 사진이나 찍을까 생각했습니다. 네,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한 15살 정도 되고요. 살에 이제 딱 물이 되고 있어요. 네, 지금 이거는 물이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이게 마지막으로 한번 던져보고요. 마지막으로 던져보고 큰 광고 한번 놓쳐보겠습니다. 산블라스야, 내년에 다시 보자. 지금 조기를 잡으러 왔습니다. 네, 여기는 아직 일요일이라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지금 자리가 없습니다, 거의. 예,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뭐 막 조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쪽에서 막 사람들이 잡아내는 모습이 보이는데, 네, 저희도 가기 전에 조기 몇 마리를 잡으러 왔습니다. 네. 네, 조기 떼가 왔습니다, 지금. 조기 떼가 왔어요. 네.
이거 그 사람
잉어 하나만 줘봐. 던져. 아, 잉어를 나한테 이리 줘, 여보. 넬슨은 자리가 없어가지고 파란마시아 거기 앉았대.
왜 자리가 없어? 파르마시아가 이게 어떻게 우리 집 앞인데.
잘 안 나오지, 여기보다는. 왔어?
아니.
쳐봐, 쳐봐. 아이고, 잉어가 싱싱한 거래, 잉어가. 잉어가 아주 뭐 때깔 좀 봐라.
아니, 왜 이쪽으로 던지고 왜 그래?
나 안 던졌어. 사람을 잡지 마.
안 던지고.
응. 네, 동영상을 찍으려고 그러면은 입질을 멈춥니다. 이 희한하네. <laughs> 앉아서 조기를 잡는 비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두 마리에요. 한 마리구나. 어휴, 한 마리가 이렇게 크냐. 네, 대서양 수조기. <laughs> 네, 미끼는 잉어입니다. 잉어. 네, 그리고 바로 던져주면 돼요. 네, 뭐 때가 들어오면 성이 좋으니까.
던져놓고 기다리면 됩니다. 자, 사박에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 낚싯대는 제가 이민 오면서 가져온, 예, 낚싯대입니다. 예, 셰익스피어. 지금도 이 회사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네, 두 대를 가지고 왔었죠. 그래가지고 하나는 너무 오래돼가지고, 예, 못 쓰고 막 부러졌고요. 이거 지금 남았는데 아직도 뭐 튼튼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예, 지금 입질을 하는데 얘가 까짝까짝만 하고 꿀떡을 하지 않습니다. 네. 네, 저는 과감하고 저건, 네. 바람 세다. 개인가? 덥석 먹지 않고 그냥 살살 쪼개면서 먹고 있습니다. 그냥 쪼개면서 먹고 있어요. 아, 이건 또 뭐냐? 아, este señor.
진짜?
아니야, este señor cruza 하고 있어, 지금. 하고. Por arriba usted. Arriba, arriba.
못 걸어, 이러면서.
Abajo y arriba 또, 여보. 내 고기 못 빼.
어, ahora.
허허, 이거 참.
가라.
이 사람도 고기 있어, 나도 있고. 이 사람 빼고 저 arriba, arriba. No pase por ahí. Pase por abajo, arriba. No, arriba, arrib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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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 revés. Pase. Y ahora sí. Y este por abajo. Ahí está, levántelo. Levante, levante. Levanta nomás. Listo.
Pareció que corvinita como tiraba.
<laughs> Espera. Pase por ahí atrás, por favor.
Pero no quiero tocarlo.
<laughs> 여보. Mía, mía.
어, 잠깐만.
우리가 더.
아자, 달려, 달려, 달려. 우짜.
됐어?
우히히히. 오. 으흐, 야야야야. 으흐, 으흐. 왜?
시멘트 농장을 저랑 자꾸 빼주다가.
그 왜 빼줘, 자기가 그걸?
아, 그럼 어떻게 부부하고 다 연결됐는데.
불쌍하고.
잘못 던져서 그렇지.
응. 네. 여기 껐다, 비디오? 비디오 가지고 켜지고 있지. 도블렛대. 아, 이거 도블렛대가 아닌데 이렇게 크냐. 아이고. 이야.
내 거랑 걸었어, 자기.
안 걸었어?
걸었잖아.
수봐. 일단 고기를 빼고, 그럼. 됐어? 나온 것 같은데? 아이고. 내가 어딜 가? 뭐 있어?
어.
지금 도블렛대 두 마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누구 줄로 걸었어요, 뭐. 가 나왔습니다. 또 도블렛대. 아하. <laughs> 이런 날, 항상 들리는 이 모래 언덕에 와 있습니다. 네, 어우, 야, 바람이 모래 날리는 거 보세요. 이야, 야, 어휴. 네. <laughs> 아, 좋다. 아, 야, Bahía San Blas. 네. 아, 이 차가운 공기, 시원한 공기. 네, 아주 가슴에, 많이 담아서 갑니다. 아, 내년에도 또 여기 올 수 있을지. 예.
간다고 하니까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예, 여기 뭐 이 모래 언덕은 제가 우리 애들하고도 예, 자주 왔던 곳이죠. 여기 어디에 아마 우리의 쓰레빠가 여기 하나 박혀 있을 겁니다. 찾지를 못했어요. <laughs> 여기 어딘가 있을 겁니다. 야, 아주 멋있네요. 야, 그죠? 네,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이구, 야. 아, 하나, 둘, 둘. 네, 제가 군대에서 네, 조교 생활을 했었습니다. 네, 전투경찰하고 네, 일반 병하고 네, 같이 군사교육을 시키는 네, 훈련 조교였습니다. 네. 하, 야. 이제 바이아 산브라스에서 네, 제 차로 올 수 있는 네, 마지막 장소입니다. 네, 이 길 이후는 이제 4 곱하기 4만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이쪽으로 가면 이제 그 페케레가 많이 나오는 그 라루비아라는 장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더 내려가면 이제 엘 코르비네로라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쪽에 배가 한 세 대가 지금 조기 낚시를 하고 있네요. 지금 물이 완전히 빠지는 순간이라 저쪽에 있는 배들은 지금 물이 들어오는 막 시기, 그 시기를 노리려고 지금 바다에 나가 있는 겁니다. 여기가 지금 이렇게 물이 많이 빠져 있는데, 여긴 다 모래죠. 아, 야, 지금 여기 기온이 뚝 떨어져 가지고 네, 아주 상당히 춥습니다. 네. 가서 뭐 수영한다는 건 엄두도 못 내고, 네. 아, 유감스럽게도 또 저희가 가는 날 이렇게 날씨가 좋습니다. 뭐 별 수 없죠. 예, 뭐 저희 14일 동안 뭐 그래도 잘 놀았고, 그리고 물고기도 많이 잡아갑니다. 잡아서 예, 이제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있는 저희 아들하고 그리고 또 저희 동서들한테 나눠줄 예정입니다. <laughs> 뭐 제가 여기 온 거 다 하니까 혼자 먹으면은 네, 욕 먹습니다. 그래서 같이 먹어야지. 네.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산브라스의 이 아름다운 풍경과 이 시원한 공기를 전달해 주고 싶은데, 네, 아무래도 동영상으로 실제 이 모습을 전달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기 큰 배, 저 배는 저 딱 크기를 보니까 까란사 배입니다. 까란사 배도 지금 열심히 저쪽 포인트, 저쪽에 멀리 있는 저쪽에 있죠, 지금 다들. 네, 거기 지금 가려고 맹렬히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물이 빠지는 순간이니까 물이 좀 이렇게 흐르죠. 그러니까 저 배도 지금 상당히 속력을 내면서 기름은 적게 먹는 상황이죠. 지금 네, 같은 방향으로 조류 방향으로 같이 달리는 거기 때문에. 네. 아이고, 야, 근데 오늘이 일요일이군요. 일요일이기 때문에 낚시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저 낚시 배를 한번 타고, 조기를 잡아서, 저 만선으로 이제 집으로, 많은 물고기를 이제 식탁에 데려갈 낚시꾼들이 많이 타 있을 겁니다. 아마 지금 다들 만선에 기쁜 꿈을 안고, 네, 지금 가고 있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저도 저 배를 타봤지만, 예, 파도가 심할 때 멀미를 많이 합니다. 여기 특히 저기가 저 포인트가 고기는 많이 잡히지만, 네, 아주 너울이 심한 장소입니다. 더 지금 이렇게 바람이 물 쪽으로 이렇게 흐르기 때문에 지금은 파도가 별로 없지만, 예를 들어서 이제 밀물일 때 이렇게 밀물이 들어오는데 바람이 이렇게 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서로 바람하고 이 물살하고 부딪히면서 너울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 멀미를 하는 거죠. <laughs> 예, 바다 낚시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멀미를 하는 사람이 바로 옆에 있으면 아주 고역입니다. 그 냄새가 아주 멀미를 하던 저까지 멀미를 하게끔 만드는 묘한 아주 그게 있어요. 그래서 <laughs> 대부분, 예, 멀미를 심하게 하는 사람들 옆에 안 가는 게 좋습니다. 네. 아니면은 자기도 멀미를 하게 되니까, 네, 안 가는 게 좋아요. 네, 저 큰 배가 아주 속력이 제법 납니다, 지금. 여기 아르헨티나의 배들은 대부분의 이제 fuera de borda 해가지고 이제, 선외기를 타죠. 저거는 이제, 그때 한번 저 배가 육지에 올라와 가지고 그 한번 모토를 보니까, 예, 그 전 fuera de borda가 아니고 내부에 장착된 엔진입니다. 네, 아주 잘 달리고 있네요. 또 크기에 비해서 상당히 빠릅니다. 지금, 예, 같은 방향으로, 조류 방향으로 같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배가 빠르죠. 네. 아주 멋있게 달리고 있어요. 네.
멋있습니다. 예, 제가 뭐 사냥도 좋아하지만 바다도 이렇게 좋아합니다. 예, 뭐 사냥은 사냥대로 재밌고, 예, 또 바다는 또 바다대로 나름대로 재미가 있기 때문에, 네. 아, 이 배는 지금 차는 열심히, 네, 또르비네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밑으로 육지에서 내려가고 있죠. 네, 아유, 잘 달린다. 저 사람도 지금 물이 빠지고 있으니까 물이 들어오는 시기, 그 시기를 물때를 노리고 지금 가는 거예요. 네, 또 하나 가고 있습니다. 예. 네. 야, 예, 뭐 오래된 모형이긴 하지만 그래도 사륜구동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뭐 지금 물에 젖은 모래는 단단하기 때문에 사실 제 차도 가는데 지장이 없어요. 가는 지장이 없지만 아무래도 이제 모래가 햇빛에 마르게 되면은, 예, 아주 그냥 수월도, 예, 그냥 아주 푹푹 빠지는 모래가 되기 때문에 안 가는 게 좋습니다. 특히 저기는 뭐 사람의 인적도 먼 곳이기 때문에, 네, 사람의 도움을 받기 때문에. 아, 저 배가 지금 멈춰 섰는데, 네, 아무래도 포인트에 다가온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다리를 차고 있죠. 아마 어군 탐지기로 지금 수심을 체크하면서, 예, 지금 어군이 어디 있는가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제가 잘 아는 이유는 여기 이제 산블라스에 제가 제 배를 가지고 많이 왔었습니다. 거의 대부분, 배 사고 나서는 거의 매해 배를 가지고 왔었죠. 예, 여기 바다에 배를 띄기 위해서는, 띠모네일이라고 하는 이 나라 해군에서 발행하는 면허증이 있습니다. 그 면허증이 있어야만 나갈 수가 있어요. 네, 이제 뭐 대부분 정리하고, 네, 산블라스 바닷바람 많이 마시면서 이제 집으로 돌아갈까 합니다. 네. 야, 멋있네요. 응? 아, 선인장 열매 지금 야생으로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빠 나답게 왜?
아, 이거 술 담그자고 이 사람아. 아, 비디오 찍고 있는데 얘기를 하냐.